반응을 보이는데요. <laughs> 일단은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사모해야 돼요. 성령님 사모합니다. 성령님 사모합니다. 내게 오소서. 성령님 나를 주장하소서. 날 다스리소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복음성가 그 내용, 가사 내용처럼 날 다스리소서. 날 통치하소서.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해야 돼요. 사모해야 돼요. 그래야 남자든 여자든 뭐 미혼이든 기혼이든 아줌마든 뭐 상관없어요. 사모해야 돼요. 사모할 때 역사가 있어요. 안 된다 하지 말고 하나님과 일대일의 기도 많이 해요. 고한영 목사한테 막 의존만 하려 하지 마. 열심히 하다 보면은 글쎄요. 예를 들어서 목사님도 예언 능력 있으니까 그냥 저 얼굴만 봐도 아시죠? 몰라요, 저. 어떻게 알아? 모른다니까. 똥을 쌌는지 안 쌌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얼굴을 찡그리고 있으면 제가 배 아파서 아플까요? 생리 중이라 아플까요? 똥 마려워서 아플까요? 배고파서 아플까요? 난 몰라요. 그런 거 난 모른다고. 몰라요. 그거는 영이신 하나님, 빛이신 하나님, 그분이 아시죠. 하나님이 아시죠. 전 몰라요, 고한영. 근데 이럴 때 알려주세요. 이렇게 손대고 있을 때 이렇게 하고서 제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을 때는 근데 이렇게 하고서는 내가 이렇게 하나님 하고 물어봐요. 아버지 이렇게 물어봐요. 얘 기도 좀 해요? 왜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그때는 알려주세요. 그러면 묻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근데 목사님 예언사 한다. 목사님 투시은사도 있대요. 저 투시은사 있어요. 근데 그럼 목사님 제가 지금 어떤 속옷을 입었나요? 몰라요, 저 그런 거. 몰라요. 국방색 팬티인가요? 아니면 무슨 무지개색 팬티? 난 모른다니까요. 알 수가 없어요, 그거. 그건 몰라요. 근데 투신사라는 게 그 사람 마음을 본다. 그 사람이 교만한, 이기적인, 감사하지 않은 그런 걸 보는 거예요. 그런 걸 제가 하나님 알려주시는 거고. 그러면 언제 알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뭐 어떤 분투하고 있는데 지금 뭐 굉장히 힘들어하면은 하나님이 꿈을 통해 제게 언지를 해주세요. 이렇게. 한 번만 위로해줘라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럼 제가 슬쩍 가서 열심히 해. 하나님이 너 힘내라 하시더라. 이런 게 있어요. <laughs> 그러고 나는 거예요. 그때. 아니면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 그 사람의 기도가, 나는 그 사람이 직장 끝나면 교회 들렸다가 나름대로 눈물 콧물 쏟으며 1시간 기도하는지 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아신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걸 다 측정하고 아시다가 고한영 목사 저에게, 담임 목사인 저에게 모아무개 집사, 모아무개 누구 기도가 꽉 찼단다 하고서는 네가 안수기도 해줄 때 한마디 해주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아, 이분 기도 엄청 많이 한 거구나. 그제서야 알아요, 저. 그러니까 <laughs> 목사님 저 기도 많이 한 거 아시죠? 모른다니까요, 저. 그런 거 물어보지 몰라요, 나는. 예. 그러니까 하여튼 사역 상황 속에서 알아요. 사역. 이런 이렇게 손을 대고 있을 때. 예. 자, 제가 이분을 힘들게 하고 있는 건가요, 혹시? 이분 지금 그 호흡이 좀 호흡 곤란 상태가 오신 것 같은데, 이런 영적인 거 모르는 분은 이제 이러겠죠? 빨리 병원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누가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숨 호흡 이상한데? 네? 호흡 증세, 호흡. <laughs> 형제님 기분이 어때요? 네, 저 형제님한테 물어보는 거야. 청년한테. 기분 좋아요?
찌릿찌릿합니다.
찌릿찌릿. <laughs> 목사님 손에 <laughs> 저기 <laughs> 전기 들고 다니 혹시? 전기 파리채 들고 다니는 거네. 찌릿찌릿하답니다. 나도 물어보고 싶었어. 어떤지 기분이 어떤지. 누가 나 안 해주나? 누가 나 해줬으면 좋겠다. 나도 한번 받아봐. 나도 짜릿짜릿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아까 우리 여러 천사들의 그 증언들처럼 또 베드로 사도님의 증언처럼 올해 그런 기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망 가지시고 다들 교회 좋겠다. 교회 더 큰 데 간대. 좋겠다. 아마 여러분이 혜택을 누리실 텐데요. <laughs> 우리 도우리교회 교인들 상당수 혜택을 누릴 건데요. 자, 어려운 형편에 있는 분만 제가 쌀 사드리지 않고 우리 교회가 재정이 넉넉해지면은 우리 도우리교회 아마 저 식당이나 주방 앞에 20kg짜리 쌀이 뭐 100가마니 쌓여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게 그렇잖아요. 어려운 사람만 주면 저분 어려운가 봐 이럴까 봐 상관없이 그냥 우리 교인들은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러면 능력껏 가져가세요. <laughs> 차 있는 분은 막 두 가마니 실으셔요. <laughs> 그런 것 좀 하려고 해요. 복지 혜택. 그죠? 그리고 그때 우리 교회 이제 재정이 넉넉해지고 교회 이사가 있을 때 <laughs> 제가 말 안 하면 모르니까 여러분의 자녀가 이번에 대학을 들어가는데 등록금이 필요하다 그러면 언지를 해요. 저한테 또 슬쩍 알았죠? <laughs> 제가 얼마 남았어요? <laughs> 혜택이 있지 않겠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능력이 있어서 여러분의 귀한 아들, 딸 대학 가는데 기쁨으로 다 등록금 내겠지만 저 또한 아빠예요. 저 또 도우리교회 목사는 나이가 많고 적고 떠나서 여러분보다 나이가 젊어도 영적으로 저는 파더예요. 아빠예요. 아빠. 그러니까 등록금 지원할게요. <laughs> 혜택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또 김치도 어려운 가정만 주면 안 될 것 같고, 김치도 진짜 5포기, 10포기, 가정 크기가 있으니까, 또 김치냉장고가 없는 가정도 있으니까 5포기, 10포기 그런 거를 100개, 200개 만들어 놓을게요. <laughs> 그럼 교인들이 오셨다가 집사님 가져가세요. 10포기 필요하시죠? 5포기 필요하시죠? 가져가시고. 그래서 교회에서 그런 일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런 것도 복지 혜택이 될 것이고. 그리고 제가 지난번 토요일 날에도 사역할 때 얘기했지만은 아마 다음 성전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 현재 이 교회는 비영리 법인 교회로서 인정받아서 세금 하나도 안 냈고 도우리교회 이름으로 우리가 이 건물을 샀어요. 근데 아무래도 다음 건물은 영리법인 도우리교회로 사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법무사를 통해 변호사를 통해 철저하게 다 조사하고 서류 준비해서 만들겠지만, 그렇게 해야 교회 건물을 우리가 10층짜리라든지 대지만 해도 한 400평, 건평이 2000평, 3000평 이런 건물을 사게 될 건데, 이렇게 사게 되면 우리 교인들 빈 공간들을 놀리질 않고 교인들을 위한 공간으로 교인들의 사역자 주택도 허락해주고 원룸, 투룸 줄 것이고, 또 휴게실도 있고 청소년부실, 아동부실, 청년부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교인들 위한 찜질방도 해줄 거고 다 해줄 건데, 공간이 남은 거를 놀리지 않고 교인들이 와서 일터로 입점해서 영리법인으로 돼 있어야 여러분들이 그 세무서라든지 구청 가서 사업자 신고 낼 수 있어요. <laughs> 그죠? 비영리법에서는 안 돼요, 그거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업장들을 교회에서 낼 수 있도록 제가 해주려고 해요. 여러분들 하세요. <laughs> 해줄게요. 그리고 아예 그냥 저는 교회가 제 직장입니다 하시는 분은 이제 교회 직장 하시고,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복지적인 혜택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교인들 상당수를 제가 사역자로 뽑을 거니까 그것도 각오하시고, 또 이미 사업을 하시고 있는 분들은 이제 뭐랄까 그 중간 단계 역할이 또 있을 거예요. 둘 다 그런 과정이 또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을 새롭게 해야 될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저기 누구야, 저 슈퍼마켓 지점장이신 분이 저 이승주 집사님인데, 예를 들어서 <laughs> 우리 도우리 슈퍼마켓 <laughs> 지점장으로 모셔와야지. <laughs> 해야죠. 우리 교인들 저 예배 끝나고 저 도우리 슈퍼마켓 들렸다 가세요. <laughs> 아주 싸답니다. 네, 하여튼 그런 식으로 교회 교인들에게 복지 혜택이 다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거예요. 기분 좋아?
네.
어떻게 좋은데? 졸려?
마음이 편해져요.
마음이 편해져. 근데 전혀 마음이 안 편한 것 같은데. 마음이 전혀 안 편한 것 같은데. <laughs> 아, 틀린가 봐요. 숨 호흡은 막 호흡 곤란에 오신, 호흡이 이상해요. 아, 목사님 숨을 못 쉴 것 같아요. 저 병원에 빨리 데려다 주세요. 근데 기분이 어때요? 그랬더니 기분이 좋아요. <laughs> 기분이 좋대요. 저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저 제가 올라타서 이렇게 막 손으로 누르는 그런 거 안 해요. 그러니까 안 눌러요. 힘들게 하고 있지 않아요. 인자의 권세로 면하니 어린 양의 권세로 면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면하니 형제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모든 별들과 우주를 운영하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힘의 권세로 면하니 형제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그 이름이 여호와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의 샛별 권세로 면하니 독생자의 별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의 전권대사의 권세로 면하니 빛의 순찰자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 사랑의 태양빛 권세로 명하노니 형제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철철철 흘러 넘칠지어다. 예수 보혈로 만들어진 성령 전신갑주 입혀질지어다. 성령의 불 하나님의 권능의 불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영의 귀가 열려지고 영의 지혜가 열려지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께 복종 순종하며 고한영 목사 힘껏 도와 도우리교회 부흥을 덮는 형제님의 복되고도 아름다운 삶과 사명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 수고했습니다. 5분 쉬었다.